업무상 횡령, 공소시효만 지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사실 업무상 횡령의 공소시효는 십 년으로 꽤 깁니다. 그렇다고 십 년 동안 아무 일 없이 시효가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늘은 업무상 횡령 공소시효와 처벌 수위, 그리고 실질적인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무상 횡령은 그냥 돈을 잘못 쓴 게 아닙니다. 내가 맡은 자리, 내 권한을 이용해 회사 돈이나 자산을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경우에 적용되죠. 예를 들어 회사 회계를 맡은 직원이 돈을 빼돌리거나 임원이 회사 자산을 사적으로 쓰는 경우, 심지어 종교단체나 자선단체 재정을 관리하는 경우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직급이 높을수록 책임이 클수록 처벌 수위는 더 무겁습니다. 그리고 금액이 크다면 특경법이 적용돼 선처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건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업무상 횡령의 공소시효는 십 년입니다. 하지만 공소가 제기되거나 해외 도피, 수사 과정이 진행되면 시효는 멈추게 됩니다. 그만큼 사건이 복잡해질 수 있어 형사, 기업소송 전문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무상 횡령의 처벌 수위는 일반 횡령에 비해 높고 횡령 금액이 많을수록 처벌 수위가 높아집니다. 공소시효를 기다리기보다 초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혐의 없음 입증 또는 선처를 받아 최소한의 처벌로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선처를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피해 금액을 변제하고 합의를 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둘째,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반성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셋째, 횡령 동기가 생계형이거나 금액이 소액이며 계획적이지 않았다는 점을 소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초범 여부, 재범 방지 의지까지 보여주면 양형에 유리합니다. 형사 전문 변호사와 함께 횡령 규모, 기간, 과정, 횡령 동기, 피해 복구 노력 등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확보하고 피해 금액을 마련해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최선의 대응 전략입니다. 만약 전과가 있거나 피해 규모가 크고 장기간 반복된 범죄라면 선처보다는 가중처벌 대상이 됩니다. 이런 경우라면 형사 전문 변호사의 세심한 전략이 꼭 필요합니다. 실제로 건설업체 대표 A씨는 큰 프로젝트를 맡아 자재를 받고 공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끝나자 상대업체는 자재를 마음대로 썼다며 A씨를 자금 횡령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대금은 아직 받지 못한 상황, 업무상 횡령 공소시효도 아직 지나지 않아 상황은 꽤 위험했기 때문에 결국 저희 대륜을 찾아오셨습니다. A씨는 자재 사용은 계약을 지키기 위한 과정이었다며 억울해하셨습니다. 그래서 대륜의 형사 전문 변호사는 계약서와 자재 공급 내역을 확인하며 A씨의 주장을 입증했고 대금 미지급 사실을 근거로 상대업체의 고소가 보복성 고소라는 점까지 밝혀냈습니다. 결국 A씨는 불송치 처분으로 처벌 없이 사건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B씨는 가전제품 대리점 매니저로 일하던 중 실수로 고객이 구매한 냉장고 대금을 제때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평소 사이가 좋지 않던 회사 대표가 이를 문제 삼아 수년간 돈을 빼돌렸다며 B씨를 고소했죠. 그래서 대륜의 형사 전문 변호사는 B씨의 실수였지만 몇 년간 문제없이 일해왔고 불법으로 이익을 취할 의도가 없었다는 점을 입증했습니다. 또 회사 대표가 이전부터 사소한 일에도 시비를 걸어왔고 퇴사를 하지 않자 수년간 돈을 빼돌렸을 것으로 지레짐작해 고소를 했다고 강조했죠. 이 근거로 B씨의 계좌 흐름을 조사한 결과 대금 미지급은 이번이 처음이었고 결국 B씨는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업무상 횡령은 초기에 신속하게 대응해 혐의를 밝히거나 선처를 받아 최소한의 처벌로 사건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이미 수사기관 연락을 받았거나 사건이 진행 중이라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 형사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사안에 맞는 맞춤형 전략으로 바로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일팔공공 구칠공오로 전화주세요. 초기 대응이 명예와 권리를 보호하는 첫걸음이 됩니다.